20 정보활용대회 엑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산국제컨벤션고등학교 IT과 최은정입니다. 자, 엑셀은 여러분들이 ITQ 작년에도 배웠었고 2학년들은 지금 1학년들 배우고 있는데요. 오늘 잘 따라하시면 시험 문제를 잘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총 3단계로 지금 구성되어 있고요. 1작업부터 지금 차례대로 하면 되고 A열은 반드시 열 너비를 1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열 너비를 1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트 1 이렇게 되어 있으면 제1작업 이름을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제2작업, 제3작업은 할 때마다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은 바탕화면 정보 활용대회에서 이 소스를 열고 바탕화면에 학번 다시 이름으로 저장하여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데이터의 서식에는 굴림 11로 주시고 정렬은 숫자랑 회계는 오른쪽, 나머지는 가운데 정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문자가 왼쪽 정렬이 되죠. 이걸 가운데 정렬하고 그 다음에 제목, 결재란, 그 다음에 색깔 채우기, 유효성 검사, 그 다음에 셀 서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위로 올려볼게요. 그러면 굴림 11 주도록 하겠습니다. 굴림 자, 11 주시고 정렬 숫자 및 회계는 오른쪽, 나머지는 가운데 정렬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가운데 정렬을 해놓을까요? 블럭 잡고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 숫자만, 자, 컨트롤 눌러서 숫자만 지금 오른쪽 정렬하면 되겠죠. 오른쪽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두 줄인데 지금 굉장히 좁게 적혀져 있죠. 자, 이랬을 때는 여기를 Alt Enter 키를 누르고 Alt Enter 키를 누르고 여기를 넓혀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게 지금 한 줄로 나오는데 Alt Enter 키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Alt Enter. 이렇게. 자, 테두리 먼저 한번 해줘 볼까요? 자, 테두리부터 해주시고. 자, 그 다음 여기 보니까 자, 문제를 한번 봐보세요. 여기 세 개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해줘야 됩니다. 여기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여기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여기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한 다음에 대각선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테두리에서 대각선 이렇게. 자, 그럼 어느 정도 표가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제목 하겠습니다. 갈매기형 수장 도형과, 자, 그러면 삽입의 도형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게 갈매기형 수장이죠. 자, 그러면 B 여기서부터 자, G까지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글자 쓰도록 하겠습니다. 토종 흑마늘 판매 현황. 자, 보니까 굴림에 24, 여기 보니까 굴림에 24 검정 굵게 돼 있죠. 자, 홈에 가서 굴림에 24, 자, 검정 굵게, 자, 그 다음에 노랑 채우면 되겠죠. 자, 보니까 글자가 가운데가 아니기 때문에 가운데로 맞춰주시면 되겠고, 여기 세로 가운데, 가로 가운데, 그죠? 그 다음에 도형은 노란색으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채우기 노랑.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그림자를 주라고 했죠. 여기 바깥쪽 그림자 스타일 오프셋. 자, 그러면 스타일에 있는지 여기 채우기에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에 다 그림자가 없어요. 2016에는. 그래서 도형에서 서식에서, 자, 여기에도 지금 아까랑 똑같은 게 있는데, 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 도형에서 여기 그림자가 있어요. 그림자에서 바깥쪽 오프셋 오른쪽 찾아보세요. 이거죠. 자, 그래서 지금 오른쪽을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임의의 셀에 결재란을 작성하여 그림 복사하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두 개를 합쳐야 돼요. 두 개 합쳐주시고, 자, 여기다가 결재라고 쓰면 됩니다. 결재. 결, 그 다음에 Alt Enter, 제, 그 다음에 담당, 그 다음에 팀장.
부장이라고 적어주시고 여기를 약간 넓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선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이제 만들어졌죠? 조금만 줄이겠습니다. 조금만 넓혀보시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표 형태인데 그림으로 복사하는 방법은 여기 복사해서 그림으로 복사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림으로 복사를 해주시고 여기다 커서를 두고 컨트롤 V를 해주시면 그림으로 복사가 이제 됐어요. 지금 되고 있죠. 그래서 위치를 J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잘 됐으면 자, 얘를 이제 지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삭제해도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자, 이게 그림으로 복사하는 기능이었습니다. 원본 삭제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B4부터 자, J4, 그 다음 컨트롤 키 눌러주시고 G14, 그 다음에 I14, 여기는 주황색으로 채워달라고 했습니다. 주황색으로 이렇게 채워졌죠. 자, 그 다음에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여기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H14셀에 제품명이 나타나도록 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H14셀이죠. 여기에다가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자, 데이터 유효성 검사. 자, 여기에서는 목록을 주겠습니다. 자, 목록을 주시고 원본을 황제 흑마늘부터 C5에서부터 C12까지 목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자, 이런 드롭다운 지금 메뉴가 나타나고 있죠? 자, 이게 유효성 검사입니다. 자, 해제를 할 때는 다시 데이터 유효성 검사 가서 자, 목록이 아니라 모든 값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셀 서식 G5에서 G12는 55,000원으로 원까지 표시될 수 있도록 하세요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셀 서식 들어가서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에서 자, 쉼표가 가운데가 있어야 세 자리씩 끊어주죠. 그 다음에 따옴표 해주시고 원 쓰시면 뒤에 원이 붙어지겠죠.
자, 여기까지 잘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함수 들어가겠습니다. 자, 함수 시작하겠습니다. 자, 순위를 구하는 함수는 랭크를 썼습니다. 자, 1학년들 잘 봐주세요. 자, 지금 보니까 1등 기준을 지금 보니까 판매량을 기준으로 이 숫자가 가장 크기 때문에 이 숫자는 이 범위 중에서 1등이라는 순위에 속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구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함수 구하는 게 없지만 지금 이 순위 구하는 것도 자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한번 풀어주는 거예요. 자, 는 하고 랭크. 자, 랭크는 항상 첫 번째에 숫자가 들어옵니다. 첫 번째 숫자란 얘기는 이 기준 중에 첫 번째 걸 의미합니다. 이 기준 중에 첫 번째 거. 자, 1983이 여기서부터 이 범위 중에 몇 등 하는지를 보는 거겠죠? 그 다음에 컴마 0을 쓸 경우에는 가장 높은 숫자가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1을 쓸 경우에는 가장 낮은 숫자가 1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구해 볼게요. 그럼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대로 나오는데, 자, 채우기 and 쓰면은 지금 1등이 지금 여러 개가 나와버리죠. 그래서 컨트롤 물결을 해보면은 이 범위가 지금 절대참조 범위가 다 달라지면서 이게 잘못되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이 범위는 반드시 절대참조 범위로 고정시켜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쭉 내리면 어떻게 돼요? 1등은 한 명이 되겠죠. 자, 여기 F5부터 F 자, 12까지 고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만 달라지면서 이 범위 내에서 몇 등 하는지를 비교하는 자, 랭크 함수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컨트롤 다시 물결. 자, 그럼 1번부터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액 제품의 수는 결과값 뒤에 개를 붙이시오. 자, count if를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액 제품의 수가 어디 범위 중에 있죠? 여기 이쪽 범위 중에 있죠? 그러면은 count if. 자, count if는 선생님 어떻게 외우라고 했죠? 조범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진액이 나와 있는 조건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여기 중에서 자, 진액을 클릭해도 되지만 직접 써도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진액이 몇 개 나와요? 하나, 둘, 세 개가 나오죠? 이 뒤에다가 개를 붙이겠습니다. 개를 붙일 때는 연결 연산자 and 하고 개를 쓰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2번 풀어보겠습니다. 총 판매 금액은 자, 이쪽 자, 판매량 곱하기 판매 금액으로 구하되 내림으로 1000만 단위까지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round down하고 sum product를 이용해서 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sum product는 자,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지금 배열 컴마 배열입니다. 그래서 범위 컴마 범위를 이용하면은 곱해서 product 곱하다는 뜻이거든요. 곱해서 더해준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뭐 곱하기 지금 뭐죠? 판매량 곱하기 판매 금액이죠. 자, 그러면 판매량 컴마 자, 판매 금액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알아서 곱해서 다 곱해서 이 값을 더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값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값이 나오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내림하여 1000만 단위까지 구하라고 했습니다. 내림하여. 자, 그럼 이 앞에다가 round down을 붙여주면 되겠죠. round down 붙여주고 자, 지금 0을 몇 개를 만들어줘요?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를 만들어줘야겠죠? 마이너스 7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숫자 홈에 가서 1000만 단위는 쉼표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사이를 더블 클릭하면 이제 제대로 나와지겠죠. 자, 이번에는 진액 제품의 판매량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매량의 평균만 구하면 average 구하면 되는데 진액이라는 어떤 조건이 붙었어요. 자, 그랬을 때는 daverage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함수 daverage. 자, 그러면 daverage. 자, 가로 열고 자, 데이터베이스가 나왔죠. 그러면 필드, 이 주황색 필드를 포함한 전체를 의미합니다. 자, 전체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해주시고 B4부터 H12까지 해주시고 지금 평균 앞에 글자를 보세요. 판매량의 평균이죠. 자, 판매량은 몇 열이에요? 1, 2, 3, 4, 5열이죠. 자, 그래서 필드는 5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자리는 조건 박스 자리예요. 진액 제품의 조건 박스는 이렇게 주면 되겠습니다. 고급 필터처럼 조건 박스는 이렇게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숫자가 나오게 되겠죠. 자, 지금 정수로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 앞에다가 라운드 붙여주시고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배웠죠? 컴마 자릿수는 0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0. 자, 그러면 소수점이 다 없어지고 1362 번 구하겠습니다. 재고량은 H14셀에서 선택한 제품명에 대한 입고량 빼기 판매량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입고량이 VLOOKUP에서 몇 열에 속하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VLOOKUP. 자, 찾는 값은 이게 기준이 되겠죠. 황제 흑마늘 기준으로 잡고 table array는 여기 제품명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잡도록 하겠습니다. 필드명 빼고요. 여기서부터 자, 여기가 기본 소수기 때문에 여기까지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한 칸만 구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참조로 해주지 않겠습니다. 자, 입고량은 지금 몇 열이죠? 지금 3열에 있죠. 3, 그 다음에 정확히 일치하는 0을 주겠습니다. 자, 일단은 황제 흑마늘에 2000이 구해졌겠죠. 자, 2000 빼기 다시 VLOOKUP 똑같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H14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 주시고 이번에는 판매량이기 때문에 판매량이 몇 열에 있어요? 4열에 있죠. 4, 그 다음에 황제 흑마늘 똑같이 찾는 거기 때문에 정확히 일치하는 값 0을 쓰겠습니다. 자, 그럼 2000 빼기 1983을 했기 때문에 17이 나오게 되겠죠. 자, 잘 구해졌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건부 서식을 이용하여 판매량 셀에 대한 데이터 막대 스타일을 최소값, 최대값으로 적용하시오 했습니다. 자, 그럼 판매량을 자, 홈의 조건부 서식에서 막대 스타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대에서 빨간색, 자, 빨간색이 요거죠. 그래서 최소값, 최대값이 잘 나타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제 1작업이 끝났습니다. 2작업은 시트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2작업. 자, 이렇게 해주시고 문제를 읽어보시면 제1작업 시트의 B4에서부터 H12를 복사해오라고 했습니다. Ctrl C, Ctrl V. 자, 어디다 넣어요? B2에다 넣으라고 했죠? B2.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샵이 나오면 따닥, 따닥 해서 넓혀주면 되겠습니다. A열은 반드시 열 넓이를 1로 만들어줍니다. 조금 더 넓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문제를 보니까 분류가 환이면서 판매 금액이 10만 이상이거나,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한번 써볼게요. B13부터 조건 위치 나타나라고 했죠? 그러면 분류. 자, 여기서 쓸 때는 직접 쓰시지 마시고 가져옵니다. 분류 가져오고, 자, 그 다음에 판매 금액 가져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판매 금액. 자, 또, 자, 여기서는 가져와야 될까요? 아니면은 똑같이 있기 때문에 가져오지 않아도 될까요? 가져오지 않아도 되겠죠? 자, 그러면 환 이렇게 써주시고, 자, 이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왼쪽이 크거나 같다 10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거나라고 했기 때문에 그 밑에 줄에 쓰면 되겠죠? 이하니까 작거나 같다 5만. 자, 이렇게 해서 고급 필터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블럭 잡고 데이터의 고급. 자, 다른 장소에 복사할 거죠? 복사 위치는 B18로 할 거기 때문에 다른 장소에 복사. 자, 조건 범위 잡아주시고 복사 위치는 B18부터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답이 아니고요. 여기 보니까 제품명, 분류, 판매량, 판매 금액만 나타나도록 해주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품명, 그럼 얘는 필요 없죠. 얘는 삭제, 왼쪽으로 밀기, 제품명, 그 다음에 분류, 그 다음에 얘 필요 없죠. 얘 필요 없고, 또 제조일자 필요 없죠. 그럼 컨트롤 다시 눌러서 삭제, 자, 왼쪽으로 밀기 하면 되겠죠. 자, 판매 금액만 조금 넓혀 보도록 할게요. 자, 잘 됐을까요? 자, 그 다음 표 서식, 자, 표 스타일 보통 5를 적용하라고 했습니다. 표 스타일, 자, 글자 다 나오게 해주시고, 표 스타일은 어디 있을까요? 홈에 가면 표 스타일이 있을 거예요. 표 서식의 표 스타일 몇 번? 표 스타일 보통 5번이라고 했습니다. 보통 5번. 보통 5번 보라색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셀 채우기 없음으로 하라고 했기 때문에 셀 채우기 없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완벽하게 예쁘게 나타나죠?
자, 그 다음에 그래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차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종류에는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하라고 했고 제1작업의 내용을 가지고 작업하라고 했습니다. 자, 위치는 새 시트로 만들어서 하고 제3작업으로 시트 이름을 바꾸라고 했습니다. 자, 내용을 우리가 범위를 지정할 때는 이 항목들을 잘 보시고 이 중에서 골라야 됩니다. 자, 황제 흑마늘이 나타내는 제품명이 지금 필드명으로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판매 금액, 범례, 그 다음 판매량을 기준으로 우리가 내용을 가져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1작업에서 일단 제품명이랑 그 다음에 판매 금액, 그 다음 판매량 순서대로 범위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럭을 잡아볼게요. 자, 막대 순서대로 한번 보세요. 황제 흑마늘, 명품 마늘환, 그 다음에 가은 흑마늘, 그 다음 컨트롤 키를 눌러주세요. 의성 빼고 단양, 이선, 그 다음 의성 빼고 진성 흑마늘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계속 누른 상태에서 판매 금액도 마찬가지로 왼쪽을 보시고 여기 띄고 그 다음에 계속 블럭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판매량도 마찬가지로 이 순서로 돼야지만 제대로 차트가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다 선택이 되면 이제 컨트롤 키 빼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삽입에 세로 막대형 첫 번째 거 이렇게 6개의 막대가 나타나야 잘 된 것입니다. 만약에 6개의 막대가 나타나지 않은 시에는 다시 처음부터 블럭 잡아서 다시 오세요. 자, 차트 이동하겠습니다. 새 시트에 제3작업이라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아웃 3번. 자, 빠른 레이아웃에 3번이 있고요. 자, 스타일에 지금 가니까 31번이 필요한데 선생님은 지금 14번까지 밖에 없어요. 31번이 있는 친구는 31번을 선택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홈에 가서 자, 굴림에 11로 전체 글꼴을 바꿔주세요. 굴림에 11. 자, 바꿔주시고, 자, 채우기 효과. 자, 오른쪽 버튼 차트 영역 서식하면 오른쪽 뜨죠? 채우기 효과는 질감을 뜻합니다. 질감. 여기에서 고르시면 되는데, 분홍 박엽지가 이거고, 그 다음에 파랑 이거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죠. 자, 잘 알아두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차트 제목 쓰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제목은 굴림 굵게 20, 굴림 20, 굵게. 자, 흰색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채워주시고, 자, 테두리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단색 채우기 하셔도 돼요. 여기 흰색, 테두리는 실선에 검정.
지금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서식 판매량을 지금 표식 있는 꺾은 선형으로 바꾸라고 했습니다. 판매량이 지금 왼쪽에 있죠. 자, 이 상태를 자, 계열 차트 종류 변경하겠습니다. 여기서 판매량이 뜨죠. 자, 그러면 판매량을 꺾은 선형으로 지금 바꾸도록 할게요. 판매 금액은 자, 세로 막대형이고, 자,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얘를 다시 데이터 계열 서식에서 보조축을 만들어 주라고 했습니다. 보조축. 자, 그러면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지금 원하는 모양대로 지금 잘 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레이블을 표시하라고 했습니다. 레이블은 자, 이쪽에서 이거 하나만 클릭해 주세요. 자, 전체가 클릭되면 안 되고 이거 하나 클릭해 주시고 오른쪽 레이블 추가해서 레이블 추가하겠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숫자가 지금 안 나타나져 있으면은 자, 지금 잘 되고 있죠? 다시 레이블 추가. 여기서 근데 왜 쉼표가 안 나타날까요? 그거는 저기 여기에서 선생님이 쉼표를 안 했기 때문이에요. 여기에서 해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나타났죠, 방금. 자, 그 다음에 위치 맞죠? 자, 선 스타일 파선하겠습니다. 눈금선, 선 스타일. 자, 여기도 지금 그림 영역 흰색 안 해줬네요. 흰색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눈금선은 여기를 뜻하는 거예요. 여기 눈금선. 자, 여기는 눈금선 서식에서 여기 오른쪽에 나오죠? 자, 선 스타일 파선. 자, 파선은 어디 있나요? 여기 있습니다. 대시 종류에서 파선 네 번째 거. 자, 그러면 점점점으로 이제 눈금선이 바뀌었죠? 자, 축 한번 봐주세요. 축 제대로 올라가 있는지 됐고, 여기가 지금 잘못되어 있죠? 보조축에서 더블 클릭. 자, 보조축 옵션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축 서식에서 자, 지금 최소 최대값, 주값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가 500씩 올라가는데 지금 차트에서는 1000씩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 1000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럼 맞게 올라갔죠? 자, 범례명. 자, 한 줄로 나오라고 했습니다. 자, 판매량에서 데이터 선택해서 자, 얘를 한 줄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편집을 해줘야 됩니다. 판매량 단위하고 박스 이렇게 적어주고 엔터 확인 누르면은 한 줄로 되죠. 한 줄로 되는 걸 알 수가 있고, 아, 차트 제목 안 썼네요. 차트 제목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도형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은 삽입해서 도형. 자, 어디가 있죠? 설명선 이 중에서 두 번째 거 이렇게 노란색 점을 움직여 주시면 되겠고, 여기에다가 글자 쓰도록 하겠습니다. 최다 판매량. 자, 글자는 항상 흰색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글자는 항상 검정색이고요. 이 박스는 흰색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나머지 다 우리가 완벽하게 했죠. 차트는 꼭 연습하고 시험을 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